문제 구십칠 번. 서로 평행하지 않고 영 벡터 아닌 두 벡터 에이비에 대하여 C벡터를 이렇게 된다고 했을 때 에이비와 평행한 벡터를 구해달라. A와 B를 평행한 벡터를 구해달라. A와 B로만 표현해야 돼. 기역 보면은 어, 벡터 A에서 벡터 C를 빼니까 암산 처리해보자. 빼기 하니까 마이너스 이 벡터 B야. 얘와 얘가 상수배가 아니죠. 얘와 얘가 상수배가 아니니까 기역은 안 되고 니은. 어, 여기다가 A만 더해주면은 이 벡터 A, 이 벡터 B다. 그럼 얘와 얘는 상수배가 됩니까? 됐죠. 두 배만 해주면 되는 거니까 기존에 있던 거에다 두 배 해주면 되겠죠. 그 다음에 디귿 보면은 어, 빼기 C야. 그러니까는 어, 빼기 C니까 마이너스 벡터 A에다가 빼기 C야. 그럼 마이너스 이가 되고 플러스 일이니까 마이너스 벡터 B야. 어, 되겠죠. 얘도 이제 마이너스 처리만 해주면 되니까 디귿도 되겠죠. 어, 어, 디귿 됩니다. 자, 리을 보자. 어, C에다가 어, B만 더해주면 되는 거예요. 벡터 A, B 더하니까 삼 벡터 B죠. 안 되겠죠, 얘는. 얘에다가 이제 상수배를 해서 얘를 못 만들죠. 음. 답은 니은 디귿이 되겠습니다.